어, 저는 오토데스크 미디어 앤 엔터테인먼트 기술 지원을 맡고 있는 아이센트릭의 한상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뮤니티죠. 게임하고 브이에프엑스에 종사하고 계시는 실무자분들의 노하우와 경험을 저희가 이제 바탕으로 들을 수 있는 발차기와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는 webinar가 되는데요. XGen을 활용한 마야 헤어 제작하는 방법 webinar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하나 열어가지고 Xgen 사용해서 이런 거랑 비슷한 헤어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게 제가 setup해 놓은 마야 scene이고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은 여기 메뉴 파일로 가셔가지고 프로젝트 window 가셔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 그러니까 요거를 setup을 해놓으셔야지 마야가 여기에다가 Xgen 폴더를 또 만들어서 저장을 해요. 근데 저는 요 과정을 아까 이미 했으니까 생략을 할게요. setup하느라. 그리고 또 XGen이 중간중간 좀 꺼질 수가 있거든요. 일어나서. 그러니까 중간중간 save 하시는 것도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래요. save를 한번 할게요. 자, 그러면은 Xgen 헤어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요게 지금 저희가 베이스로 쓸 헤어를 자라게 할 mesh고요. Base mesh를 클릭을 하시고 네.
저기에서 헤어가 자라나는 거죠? 그죠?
네. 여기 메뉴 generate 아니면 요 open Xgen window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create new description 요거를 눌러줄게요. 그럼 요 창을 좀 옮길게요. 자, 그러면 여기 창이 나오는데 description하고 콜렉션 이름을 입력을 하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어, 어, 좀 쉽게 생각을 하시면은 콜렉션은 폴더 이름이고요. description은 그 폴더 안에 들어가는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저희가 사자를 만들면은 그 콜렉션은 사자, 그리고 뭐 description은 뭐 사자 털이 있고 사자 수염이 있고 사자 갈기가 있고 꼬리가 있고 이런 다양한 털 종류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워요.
음.
아, 저희는 뭐 오늘 그냥 Xgen 데모 콜렉션 그리고
영어를 되게 빨리 치시네요.
아하하하 <laughs> 일하다 보니까 늘었어요.
막 이렇게 치는데.
<laughs> 오늘 그냥 demo description이라고 간단하게 임의로 이름을 지어볼게요. 그리고 요 맨 밑에 저희 가이드를 만들어서 헤어를 만들 거기 때문에 Placing and Shaping Guide 누르시고 Creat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오른쪽에 창이 생겼죠? 그리고 어, 이제부터 가이드를 만들 건데요. 가이드가 뭐냐면은 여기 화면에 아까 보신 요 주황색 선, 요게 가이드인데요. 요 가이드를 따라서 헤어가 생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가이드는 실제로 render가 되는 건 아니고 헤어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어떤 컨트롤하는 그런 거.
네네, 진호님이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가이드대로 가이드.
네. 가이드는 실제 render되지 않지만 그걸 이용해서 헤어를 만들 거예요.
아.
어, 요게 메뉴에 보시면은 Add or Move Guide, 요 플러스 아이콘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이 polygon 위에 뭐 이렇게 클릭 클릭 음, 여섯 개 정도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클릭을 했어요.
여섯 개 찍었는데 보통 여섯 개 정도 찍으면 되나요? <laughs>
그, 그거는 본인이 이제 어떤 헤어를 만드시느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데모를 좀 빨리 할 거기 때문에 여섯 개만 만들었어요. 너무 많이 만들면 또 컨트롤이 힘들어서.
어, 이제 이게 가이드고요. 여기 눈 모양 보이시면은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클릭을 하면은 요 검정색 선들이 가이드를 따라서 묻어나는데요. 요게 실제 헤어고요.
어.
가이드랑 모양이 지금 비슷하죠. 그리고 다시 요 눈 모양 옆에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은 헤어를 숨겨주는 기능이에요. 다시 가이드만 나왔죠.
음.
그리고 가이드 모양을 저희가 좀 잡아볼게요. 가이드를 클릭을 해서 일단 헤어를 어느 정도 길이가 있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 그냥 일반 폴리곤 그게 막 늘리듯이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눌러서 되죠?
네네, 이거는 똑같은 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회전도 일반 폴리곤 하듯이 이렇게 구십 도로 네, 세워볼게요.
어, 키보드 눌러서 하시면 되고.
자, 이제 길이가 어느 정도 됐죠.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 브러쉬, 가이드를 클릭을 하시고 요 sculpt brush 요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원이 나오는데 요 브러쉬가 그 ZBrush 쓰시는 분들 무브 브러쉬하고 되게 비슷해요.
음.
요걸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어, 모양을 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오늘 이렇게
저기 단축키가 B였나요? B?
어, 네. 그리고 네, 크기 조절할 때는 그 키보드 B키를 누르신 다음에 왼쪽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시면 브러쉬 사이즈가 커졌다 작아졌다 합니다.
음.
자, 저희 이렇게 가이드 모양을 간단하게 잡아봤고요.
아.
근데 보시면은 지금 요 오른쪽에 있는 가이드 같은 경우는 각이 좀 많이 져 있죠.
네.
요거를 부드럽게 하는 방법은 요 오른쪽 창 primitive의 rebuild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기본 씨비 카운트 값이 다섯 개인데 요거를 좀 올려볼게요. 저희가 한 십 정도로 줘볼게요. 그리고 OK 누르면은 그죠, 그죠.
어, 부드러워졌어.
점이 지금 열다섯 개 생기면서 가이드가 이렇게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 다른 가이드들도 좀 씨비 카운트를 올려볼게요. Rebuild 해서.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헤어를 프리뷰를 해볼까요? 눈 모양 클릭해서. 자, 그러면은 아까처럼, 아까는 가이드가 짧았는데 지금은 길어졌잖아요.
어.
헤어도 이 가이드를 따라가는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죠.
어, 음.
근데 헤어도 보시면 이렇게 각이 졌어요. 요거는 이 위에서 modifier 씨비 count 요 값을
따로 또 헤어도 또 따로 줘야 돼, 헤어는. 그죠?
네네, 요거 오로 돼 있는데 요거를 한, 뭐 한 삼십 이렇게 줘볼게요. 자, 그럼 훨씬 부드러워졌죠.
그럼 가이드를 부드럽게 한다고 해서 실제 헤어 자체가 부드러워지는 건 또 아닌 거네요?
네, 가이드 값을, 가이드 씨비 카운트는 여기 rebuild에서 조절하시고요.
아, 따로 있-
네, hair modifier, hair, hair는 여기서 modifier 씨비 카운트 여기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간단하게 헤어가 생성이 되는데요. 지금 숱이 너무 없죠. 그래서 숱을 올려볼게요. 여기 density slider 보이시죠? 요거에다가 이렇게 우측으로 올리면은 숱이 늘어났죠?
그리고 또 두꺼운 것 같아, 좀.
네, 그것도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십 정도로 둘게요. 그리고 진호님 말씀하셨듯이 이게 두꺼워요. 지금 너무 두꺼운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width 요거를 이용해서 조절을 해볼게요.
칼국수 같아.
이거를 좀 내려줍시다. 영 점 영오.
잘못 줬네. 자, 아까보다 훨씬 더 가늘어졌죠.
음.
근데 또 해야 될 게 이게 사람 실제 머리카락 보시면 보통 끝부분이 더 가늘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은 다 두께가 일정하죠. 요거는 이 width ramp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끝부분을 좀 가늘게 해볼게요. 여기 R이라고 써 있는 게 root고 T가 팁이에요. 그러니까 팁을 저희가 약간만 보이시죠?
아. 어 끝에 가늘어졌어. 어 실시간으로 이게 막 바뀌는 게 보이네요.
네. 아이고. 자, 이렇게 지금 preview에 헤어가 나오지 않을 때는요, 이 preview output 여기로 가셔가지고 이 체크박스를 해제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모든 헤어가 화면에 render가 됩니다. 자, 네, 이렇게 해가지고 끝을 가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어.
또 요 밑에 보시면 taper 요 수치가 있는데 요거를 또 조절을 하면은 올라갈수록 여기 헤어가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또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어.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일단 영 점 오 정도로 맞춰줄게요. 헤어 두께를 좀 조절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또 이 plane 전체에 머리카락이 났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요 가운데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머리카락이. 그러니까 앞하고 뒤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 또 하실 수 있는 게 저희가 알파 텍스처처럼 그러니까 텍스처를 만들어가지고 검정색은 머리가 안 나는 영역, 흰색은 머리가 나는 영역 이렇게 컨트롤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음.
어, 여기 마스크 가셔서 요 화살표 버튼 누르시고 create map, 그 다음에
아 텍스처로 density를 밀도를 바 조절한다.
네네 맞아요.
아.
네, density mask 뭐 공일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 그리고 resolution 약간 올려주고 map을 만들어 볼게요. 자, 저장을 한번 할게요. 그리고 요 왼쪽에 있는 요 이거 보이시죠? Paint tool.
브러쉬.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페인트를 할까 해요.
어.
요 위에다가. 자, 그럼 저는 검정색을 이용해서 지금 여기다가 내가 머리가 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는 영역에 네, 바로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아. 와 되게 좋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save를 해줄게요.
어.
여기 save texture 하시고 아까 보셨죠? 여기 저희가 검정색으로 앞, 이 부분 칠하고 또 이 뒷부분도 칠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검정색으로 칠했던 영역은 지금 헤어가 나지 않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음.
그리고 흰색으로 뒀던 부분만 헤어가 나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헤어가 안 났으면 좋겠어요 한 영역을 map을 만들어가지고 간단하게 해줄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여기까지 해가지고 가이드 모양을 잡아봤는데 또 다른 기능이 modifier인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
여기 세 번째 탭 가시면 modifier가 있는데 이 modifier로는 저희가 이렇게 만든 헤어 모양에 좀 디테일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주 쓰는 modifier 몇 개를 좀 알아볼게요.
어.
그러니까 플러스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이게 가이드가 변하는 건 아니고 헤어만 변하는 거죠, 그죠? 지금 modify 하는 거는.
네, 맞습니다.
네.
가이드를 이용해서 생성된 헤어의 모양을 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Clumping 이게 자주 쓰는 기능인데 요거를 오케이를 눌러볼게요.
요거는 그 가이드 머리카락을 모아주는 기능을 해요. 잠깐만요.
음.
이거 치우고 여기 setup mask로 가셔가지고 가이드를 클릭을 해줄게요.
네.
그리고 세이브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보이시죠?
어, 뭐였어?
네. 이 머리카락이 가이드를 중심으로 이렇게 모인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가이드를 지금 숨겨볼게요. 눈 모양을 클릭을 해서.
음, 약간 일본 애니메이션 그
맞아요. 그 소녀 만화 나오는 그 머리들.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체크박스 보이시는데 요거를 해제를 하시면은 clump가 해제가 되면서 원래 머리가 나옵니다.
음. 어, before after를 볼 수가 있구나, 저렇게.
그죠, 그죠. 그리고 또 clump scale 요 그래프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root, 이게 팁이에요. 팁을 좀 올려주시면은 지금 보이시나요? 머리 끝에가 좀 퍼졌죠?
맞아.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하는 clump 모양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다른 모디파이어 볼게요. 또 뭐를 많이 쓰냐면은 컷, 요것도 많이 써요. 그래서 요거는 어, 그 사람 머리를 보면 실제로 끝이 일자가 아니잖아요. 그거를 좀 잘라서, 네, 네. 랜덤하게 잘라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보이는 기능을 해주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amount 창에 수식이 있죠. 요게 randomize expression인데 그 Xgen 쓰실 때 수식 같은 걸 간단하게 좀 활용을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 자주 쓰는 건데 요것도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요 expression은 rand 괄호 열고 지금 영 점 영이 있고 영 점 이가 있잖아요. 요 두 값 사이의 값을 랜덤하게 요 헤어에 적용을 해가지고 끝을 잘라준다 이런 의미인데 요거를 지금 잘 안 보이니까 뒤에 값을 한 십 정도로 올려볼게요. 자,
음, 뭐가 달라진 거지? 뭐가 되게, 아, 길이가 들쑥날쑥해졌구나.
그죠? 네네. 길이가 여기 영과 십 사이의 값을 이용해서 헤어를 잘라준 거거든요. 랜덤으로. 요거를 예를 들면은 저희가 오로 바꾸면은 아까보다는 그 들쑥날쑥하게 좀 줄어들었죠. 이런 식으로 요 cut expression을 활용을 하시면은 좋아요. 아까보다 더 끝이 자연스러워졌죠.
네.
또 다른 모디파이어가 저희가 어, 노이즈 요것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요거는 자, 적용을 한 거, 안 한 거.
음.
지금 머리카락에 이렇게 랜덤하게 노이즈가 생긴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구나.
지금 여기 창을 보시면은 frequency 값이 있고 또 magnitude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frequency 값 같은 경우는 값이 높아지면은 그 웨이브 개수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영 점 일로 내리면은 거의 없어졌죠. 이거를 영 점 오로 늘리면 네, 아까보다 조금 뭐가 생겼죠.
어, 어. 음, 음, 영 점 오 좋다. 네.
영 점 오, 영 점 오. 네. <laughs> 일로 한번 바꾸면 아까 이렇게 처음 했던 것처럼 영 점 오로 바꿔둘게요.
네.
신호님 좋아하시니까.
네.
자, 그리고 magnitude 값을 또 볼게요. 이거는 값이 높아지면은 웨이브 범위가 커져요. 요거를 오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막 이렇게 자글자글해졌죠.
오,
십으로 바꾸면은 더 막 머리카락이 아니고 좀 덤불 같아요.
음. 그러니까 머리카락 말 XGen이 머리카락 말고도 저거 활용해서 다른 걸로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네, 나뭇잎이나 이런 거에도 많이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magnitude를 이렇게 일로 바꿔놓을게요. 네, 자, 오로 바꿔놓을게요. 그리고 요 밑에 스케일 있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root랑 팁인데 예를 들면 팁 같은 경우를 좀 내려주시면은 요 magnitude가 좀 줄어들죠.
음.
이런 식으로 요 그래프를 가지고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또 한번 알아볼 게 stray라는 건데 어, 요게 description으로 가셔가지고 set stray percentage 요거를 누르시고 일단은 이십이라는 값을 입력을 해봅니다. 창을 닫아볼게요.
어, 뭐죠 이거?
아, 요거는 자주 쓰는 수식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전체 헤어를 백으로 봤을 때 이십 퍼센트의 헤어에만 내가 어떤 특정한 값을 적용을 하겠다 그런 의미예요.
음.
그래서 magnitude에 stray 괄호 열고 닫고 물음표 십 대 일 이렇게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아까랑 모양이 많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아까 stray 값을 적용한 이십 퍼센트의 헤어에만 그 magnitude 십 값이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그 헤어는 이렇게 막 난리가 나 있고요. 그리고 팔십 퍼센트의 헤어는 일 값이 들어가서 이렇게 모양이 변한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사람 머리 보시면은 좀 간간히 좀 개털 같은 머리카락도 있고 그렇게 랜덤한 효과를 적용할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stray 이 기능은 좀 유튜브나 이런 데서 못 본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대해 설명하는 사람 못 봤어요.
음, 네, 알아두시면 되게 유용한 expression입니다.
어, 정말. 네.
자, 그리고 또 자주 쓰는 모디파이어는 한 요 정도고요. 또 유용한 기능이 하나가 있는데요. 내가 헤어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 헤어 설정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프로젝트의 다른 헤어에 또 쓰고 싶어요. 그럼 요 그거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요 파일로 가셔가지고 Export as preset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위치에 요 헤어 세팅을 저장을 했다가 나중에 이걸 또 불러와가지고 또 새로운 헤어 만드는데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되게 편하죠, 이 기능이.
어, 라이브러리로 저기 저장을 해놓고 언제든지 필요할 때 저 값을 또 불러다가 또 쓰고 또 저기서 또 modify 해가지고 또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도 있고.
네네. 그래서 그 기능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요, 또. 자, 우리가 헤어 모양을 여기까지 하고요. 또 한번 material을 간단하게 볼게요.